백팔십일 번입니다. 닫힌 구간 이 콤마 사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이 그래프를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형태의 그래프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 분리시키기 위해서 분자를 분모로 나눠줘 보겠습니다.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면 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나머지 삼 플러스 몫 이가 됩니다. 자, 유리함수식입니다. 그죠? 유리함수식이고 이 계수가 양수고, 자, 어, 점근선을 확인할게요. 분모가 영이 되는 x값, 바로 일이 점근선의 x축 방정식이죠. 자, 뒤에 상수항이 점근선의 y축의 방정식입니다. 자, 이렇게 있다 칩시다. 자, 그래프를 다시 그릴게요. 너무 크게 그렸네요. 자, x축, y축이 있고, 자, x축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 칠게요. 일. y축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 치고요. 이. 자, 그랬을 때 이게 분자가 양수기 때문에 그래프가 일, 삼, 사 분명에 이렇게 대칭의 꼴이 나옵니다. 그죠? 자, 범위가 이에서 사까지입니다. 그러면 이, 사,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범위에서 최대 최소값은 이에서 최대값이 나오고 사에서 최소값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를 넣어보고 사를 넣어보시면 됩니다. 자, x에 이를 넣고 계산하면 그러니까 에프 이를 구하면 되죠. 자, 분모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는 사 플러스 일이 돼서 오가 됩니다. 자, 얘가 최대값입니다. 여기서 바로 오. 자, 에프 사를 구하면 이제 최소값이 되죠. 자, 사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일분의 사 집어넣으면 팔 플러스 일이 되네요. 자, 삼분의 구라서 삼이 되죠. 자, 얘가 최소값입니다. 최대값은 오고 최소값은 삼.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